박근혜 대통령 탄핵심판 전문 2. 자. 평가. 1. 공익실현의무 위반. 헌법 제7조 제1항 등 위반. 공무원은 대의민주제에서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국가권력의 행사를 위임받은 사람이므로 업무를 수행할 때 중립적 위치에서 공익을 위해 일해야 한다. 헌법 제7조 제1항은 국민주권주의와 대의민주주의를 바탕으로 공무원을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 규정하고 공무원의 공익실현 의무를 천명하고 있다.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이자 국가 원수로서 가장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공무원이므로 누구보다도 국민 전체를 위하여 국정을 운영해야 한다. 헌법 제69조는 대통령이 취임에 즈음하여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복리 증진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선서하도록 함으로써 대통령의 공익실현 의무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 대통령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므로 특정 정당, 자신이 속한 계급 종교 지역 사회단체, 자신과 친분 있는 세력의 특수한 이익 등으로부터 독립하여 국민 전체를 위하여 공정하고 균형 있게 업무를 수행할 의무가 있다. 헌재 2004년 5월 14일 2004 나이. 대통령의 공익실현 의무는 국가공무원법 제59조, 공직자윤리법 제2조 2, 제3항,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다음부터 부패방지권익위법이라 한다. 제2조 제4호, 감옥, 제7조 등 법률을 통해 구체화되고 있다. 국가공무원법 제59조는 공무원은 국민 전체의 봉사자로서 친절하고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고하여 공정한 직무수행 의무를 규정하고 있고, 공직자윤리법 제2조 2 제3항은 공직자는 공직을 이용하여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개인이나 기관단체에 부정한 특혜를 주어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부패방지권익위법은 제2조 제4호 가목에서 공직자가 직무와 관련하여 그 지위 또는 권한을 남용하거나 법령을 위반하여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도모하는 행위를 부패행위로 규정하고, 제7조에서 공직자는 법령을 준수하고 친절하고 공정하게 직무하여야 하며 일체의 부패행위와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고하여 공직자의 청렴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피청구인은 최서원이 추천한 인사를 다수 공직에 임명하였고, 이렇게 임명된 일부 공직자는 최서원의 이권 추구를 돕는 역할을 하였다. 또한 피청구인은 사기업으로부터 재원을 마련하여 미르와 K스포츠를 설립하도록 지시하였고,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을 이용하여 기업들에게 출연을 요구하였다. 이어 최서원이 추천하는 사람들을 미르와 K스포츠의 임원진이 되도록 하여 최서원이 두 재단을 실질적으로 장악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그 결과 최서원은 자신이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플레이그라운드와 WK를 통해 위 재단을 이권 창출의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었다. 한편 피청구인은 기업에 대하여 특정인을 채용하도록 요구하고 특정 회사와 계약을 체결하도록 요청하는 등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을 이용하여 사기업 경영에 관여하였다. 이에 대하여 피청구인은 우수 중소기업 지원이나 우수 인재 추천 등 정부 정책에 따른 업무 수행일 뿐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대통령이 특정 개인의 사기업 취업을 알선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일 뿐만 아니라 피청구인이 채용을 요구한 사람들은 모두 최서원과 관계 있는 사람들로 채용된 기업에서 최서원의 이권 창출을 돕는 역할을 하였다. 또 피청구인이 우수 중소기업으로 알고 지원하였다는 플레이그라운드나 WK는 모두 최서원이 미르와 K스포츠를 이용하여 이권을 창출하려는 의도로 경영하던 회사이고, KD코퍼레이션도 최서원의 지인이 경영하는 회사이다. 그중 WK는 직원이 대표이사를 포함하여 3명밖에 없고 아무런 실적도 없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를 우수 중소기업으로 알고 지원하였다는 피청구인의 주장은 납득할 수 없다. 그 밖에 피청구인은 스포츠클럽 개편과 같은 최서원의 이권과 관련된 정책 수립을 지시하였고, 롯데그룹으로 하여금 5대 거점 체육인재 육성 사업을 위한 시설 건립과 관련하여 K스포츠에 거액의 자금을 출연하도록 하였다.
피청구인의 이러한 일련의 행위는 최서원 등의 이익을 위해 대통령으로서의 지위와 권한을 남용한 것으로서 공정한 직무수행이라 할 수 없다. 피청구인은 헌법 제7조 제1항, 국가공무원법 제59조, 공직자윤리법 제2조 2 제3항, 부패방지권익위법 제2조 제4호 감호 제7조를 위배하였다. 피청구인은 최서원이 사사로운 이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 뿐만 아니라 최서원이 여러가지 문제 있는 행위를 한 것은 그와 함께 일하던 고영태 등에게 속거나 협박당하여 한 것이라는 취지의 주장을 한다. 그러나 피청구인이 최서원과 함께 위에서 본 것처럼 미르와 K스포츠를 설립하고 최서원 등이 운영하는 회사에 이익이 돌아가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한 사실은 증거에 의하여 분명히 인정된다. 피청구인이 플레이그라운드 WKKD 코퍼레이션 등이 최서원과 관계 있는 회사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으로서 특정 기업의 이익 창출을 위해 그 권한을 남용한 것은 객관적 사실이므로 헌법과 국가공무원법 등 위배에 해당함은 변함이 없다. 또 최서원이 위와 같은 행위를 한 동기가 무엇인지 여부는 피청구인의 법적 책임을 묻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으므로 최서원이 고영태 등에게 속거나 협박을 당하였는지 여부는 이 사건 판단과 상관이 없다. 이 기업의 자유와 재산권 침해헌법 제15조, 제23조 제1항 등 위반. 헌법 제15조는 기업의 자유로운 운영을 내용으로 하는 기업 경영의 자유를 보장하고 헌법 제23조 제1항은 모든 국민의 재산권을 보장한다. 헌재 2009년 5월 28일, 2006헌 86 헌재 2015년 9월 24일, 2013원 바393 참조. 또 헌법 제37조 제2항은 기본권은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는 한계를 설정하고 있다. 피청구인은 직접 또는 경제수석비서관을 통하여 대기업 임원 등에게 미르와 K스포츠에 출연할 것을 요구하였다. 기업들은 미르와 K스포츠의 설립 취지나 운영 방안 등 구체적 사항은 전혀 알지 못한 채 재단 설립이 대통령의 관심사항으로서 경제수석비서관이 주도하여 추진된다는 점 때문에 서둘러 출연 여부를 결정하였다. 재단이 설립된 이후에도 출연 기업들은 재단의 운영에 관여하지 못하였다. 대통령의 재정경제 분야에 대한 광범위한 권한과 영향력, 비정상적 재단 설립 과정과 운영 상황 등을 종합하여 보면 피청구인으로부터 출연 요구를 받은 기업으로서는 이를 수용하지 않을 수 없는 부담과 압박을 느꼈을 것이고 이에 응하지 않을 경우 기업 운영이나 현안 해결과 관련하여 불이익이 있을지 모른다는 우려 등으로 사실상 피청구인의 요구를 거부하기 어려웠을 것으로 보인다. 기업이 피청구인의 요구를 수용할지를 자율적으로 결정하기 어려웠다면 피청구인의 요구는 임의적 협력을 기대하는 단순한 의견 제시나 권고가 아니라 사실상 구속력 있는 행위라고 보아야 한다. 피청구인이 문화융성이라는 국정과제 수행을 위해 미르와 K스포츠의 설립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면 공권력 개입을 정당화할 수 있는 기준과 요건을 법률로 정하고 공개적으로 재단을 설립했어야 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비밀리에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하여 기업으로 하여금 재단법인에 출연하도록 한 피청구인의 행위는 해당 기업의 재산권 및 기업 경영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다. 피청구인은 롯데그룹의 최연의 이권 사업과 관련 있는 하남시 체육시설 건립 사업 지원을 요구하였고 안종범으로 하여금 사업 진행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도록 하였다. 피청구인은 현대자동차그룹의 최서원의 지인이 경영하는 회사와 납품계약을 체결하도록 요구하였고 KT에는 최서원과 관계있는 인물의 채용과 보직 변경을 요구하였다.
그 밖에도 피청구인은 기업의 스포츠팀 창단 및 WK와의 계약 체결을 요구하였고 그 과정에서 고위공직자인 안종범이나 김범을 이용하여 영향력을 행사하였다. 피청구인의 요구를 받은 기업은 현실적으로 이에 따를 수밖에 없는 부담과 압박을 느꼈을 것으로 보이고 사실상 피청구인의 요구를 거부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피청구인은 대통령으로서는 이례적으로 사기업 임원의 임용에 개입하고 계약 상대방을 특정하는 방식으로 기업 경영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였으며 해당 기업들은 피청구인의 요구에 따르기 위해 통상의 과정에 어긋나게 인사를 시행하고 계약을 체결하였다. 피청구인의 이와 같은 일련의 행위들은 기업의 임의적 협력을 기대하는 단순한 의견 제시나 권고가 아니라 구속적 성격을 지닌 것으로 평가된다. 만약 피청구인이 체육진흥 중소기업 육성인재 추천 등을 위해 이러한 행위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을지라도 법적 근거와 절차를 따랐어야 한다. 아무런 법적 근거 없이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하여 기업의 사적자치 영역에 간섭한 피청구인의 행위는 헌법상 법률 유보 원칙을 위반하여 해당 기업의 재산권 및 기업 경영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다. 3. 비밀엄수 의무 위배. 국가공무원법 제60조에 따라 공무원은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엄수하여야 한다. 비밀엄수 의무는 공무원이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라는 지위에 기하여 부담하는 의무이다. 헌재 2013년 8월 29일 2010 바사모사 등 참조. 특히 대통령은 고도의 정책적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중요한 국가기밀을 다수 알게 되므로 대통령의 비밀엄수 의무가 가지는 중요성은 다른 어떤 공무원의 경우보다 크고 무겁다. 피청구인의 지시와 묵인에 따라 최서원에게 많은 문건이 유출되었고 여기에는 대통령의 일정 외교인사 정책 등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정보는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된 것으로 일반에 알려질 경우 행정 목적을 해할 우려가 있고 실질적으로 비밀로 보호할 가치가 있으므로 직무상 비밀에 해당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최서원에게 위와 같은 문건이 유출되도록 지시 또는 방치하였으므로 이는 국가공무원법 제60조의 비밀엄수 의무 위배에 해당한다. 7. 공무원 임명권 남용 여부. 가. 문화체육관광부 소속 공무원에 대한 문책성 인사. 1. 최서원은 딸 정유라가 2013년 4월 14일 상주국제승마장에서 개최된 한국마사회컵 전국 승마대회에서 준우승에 그치자 판정에 이의를 제기하였다. 교육문화수석비서관 모철민은 2013년 7월경 문화체육관광부 담당과장으로 하여금 대한승마협회 박상우를 만나 협회의 문제점을 확인하라는 정호성의 말을 듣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진룡에게 그 뜻을 전달하면서 대한승마협회의 비리를 조사하라고 하였다. 유진룡은 문화체육관광부 체육정책국 국장 노태강과 체육정책과 과장 진재수에게 위 협회에 대한 조사를 지시하였다. 노태강과 진재수는 대한승마협회를 조사한 뒤 박상우와 그에게 반대하는 협회 사람들 모두 문제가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작성하여 유진룡을 거쳐 모철민에게 보고하였고 모철민은 이 내용을 피청구인에게 보고하였다. 유진룡은 2013년 7월 23일 국무회의에서 체육단체 운영비리 및 개선 방안을 보고하였고 문화체육관광부는 체육단체 운영 실태 전반에 대한 감사에 착수하는 등 후속 조치를 취하였다. 한편 피청구인은 2013년 8월경 정호성에게 체육계 비리 척결에 진척이 없는 이유를 파악하라고 지시하였고 정호성은 이를 대통령 비서실 공직기강비서관에게 전달하였다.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비서관 홍남식은 모철민에게 공직기강비서관의 조사 결과를 알려주면서 노태강과 진재수는 체육개혁 의지가 부족하고 공무원으로서의 품위에 문제가 있다는 취지의 언급을 하였다. 그 뒤 피청구인은 모철민을 통하여 유진룡에게 대한승마협회를 포함한 체육계 비리에 대한 구체적 대책을 주제로 대면 보고하라고 지시하였고 유진룡은 2013년 8월 21일 모철민이 배석한 자리에서 피청구인에게 보고하였다. 그 자리에서 피청구인은 노태강과 진재수를 문책하라는 취지의 지시를 하였다.
유진룡은 정기 인사에 맞추어 노태강과 진재수에 대한 인사를 하려 하였으나 모철민으로부터 피청구인이 노태강과 진재수에 대한 문책 여부와 그 결과를 확인하고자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2013년 9월 2일경 이들에 대한 문책성 인사를 시행하였다. 그로부터 약 2년 뒤인 2016년 4월경 피청구인은 노태강이 국립중앙박물관 교육문화교류단장으로 근무 중인 사실을 확인하고 교육문화수석비서관 김상률에게 노태강을 산하단체로 보내라는 취지의 지시를 하였다. 김상률은 피청구인의 지시 내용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김종덕에게 전달하였으며 노태강은 2016년 5월 31일 명예퇴직하였다. 이 피청구인은 2014년 7월경 후임 장관을 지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유진룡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직에서 면직하였다. 이어 대통령 비서실장 김기춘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임으로 김종덕이 임명된 직후인 2014년 9월경 문화체육관광부 제1차관 김종범에게 문화체육관광부 소속 1급 공무원 6명으로부터 사직서를 받으라고 지시하였다. 그 뒤 2014년 10월경 위 6명의 공무원 중 3명의 사직서가 수리되었다. 나. 판단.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최서원 등의 사익 추구에 방해되는 노태강과 진재수의 문책성 인사를 지시하고 유진룡을 면직하는 한편 1급 공무원에게 사직서를 제출하도록 압력을 행사하여 직업공무원 제도의 본질을 침해하고 공무원 임명권을 남용하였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위에서 본 사실만으로는 피청구인이 노태강과 진재수에 대하여 문책성 인사를 하도록 지시한 이유가 이들이 최서원의 사익 추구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었다고 보기는 부족하고 달리 이 사건에서 이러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 또 피청구인이 유진룡을 면직한 이유나 대통령 비서실장이 1급 공무원 6인으로부터 사직서를 제출받도록 지시한 이유도 이 사건에서 제출된 증거만으로는 분명하지 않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받아들일 수 없다. 8. 언론의 자유침해 여부. 가. 세계일보 사장 해임 등. 세계일보는 2014년 11월 24일 청와대 민정수석비서관실에서 정윤회가 정부 고위직 인사에 개입한다는 정보를 입수하여 감찰조사를 벌였다고 보도하였다. 이어 28일에는 대통령 비서실에서 작성된 청 비서실장 교체설 등 관련 VIP 측근 정윤회 동향이라는 문건 등 이른바 정윤회 문건을 공개하였다. 이 문건은 2014년 1월 6일 공직기강비서관실에서 작성된 것으로 최서원의 남편 정윤회가 대통령 비서실 소속 공무원을 포함한 이른바 십상시라고 불리는 사람들과 대통령의 국정운영과 청와대 내부 상황을 확인하고 의견을 제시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세계일보의 이 보도 이후 피청구인은 2014년 12월 1일 수석비서관회의에서 청와대 문건의 외부 유출은 국기문란 행위이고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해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하며 문건 유출을 비판하였다. 그 뒤 2015년 1월 31일 세계일보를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통일교의 한학자 총재는 조완규를 대표이사직에서 해임한다고 통보하였고 조규는 2015년 2월 27일 해임되었다. 나. 판단. 피청구인의 청와대 문건 유출에 대한 비판 발언 등을 종합하면 피청구인이 세계일보의 정윤회 문건 보도에 비판적 입장을 표명하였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입장 표명만으로 세계일보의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 청구인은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한학자에게 조완규의 해임을 요구하였다고 주장하나 청와대 고위 관계자 중 누가 해임을 요구하였는지는 밝히지 못하고 있다. 조완규와 세계일보 기자 조성일이 조완규의 해임에 청와대의 압력이 있었다는 취지로 증언하고 있으나 구체적으로 누가 압력을 행사하였는지는 알지 못한다고 진술하였다. 또한 주식회사 세계일보에 대한 사실조회 결과 조완규가 세계일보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다가 취하한 경위, 그리고 세계일보가 조완규를 상대로 명예훼손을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경위 등에 비추어 볼 때 조완규의 대표이사직 해임에 피청구인이 관여하였다고 인정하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도 받아들일 수 없다. 9. 생명권 보호 의무 등 위반 여부. 가. 세월호 침몰 경과. 여객선 세월호는 수학여행을 가는 단원고등학교 학생 325명을 포함한 승객 443명과 승무원 33명 등 476명을 태우고 2014년 4월 15일 인천 연안여객터미널에서 제주도로 출항하였다. 세월호는 항해 중 2014년 4월 16일 08시 48분경 전남 진도군 조도면 병풍도 북방 1.8해리 해상에서 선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하였다. 세월호 승객이 08시 54분경 119로 사고 사실을 신고하였고 이 신고는 목포해양경찰서 상황실에 전달되었으며 세월호 항해사 강원식도 08시 55분경경 제주 해상교통관제센터에 구조를 요청하였다. 세월호 승무원은 08시 52분경부터 09시 50분경까지 승객들에게 구명조끼를 입고 배 안에서 기다리라는 안내방송을 여러 차례 하였다. 목포해양경찰서 소속 경비정 123정은 09시 30분경 사고 현장 1마일 앞 해상에 도착하였는데 세월호는 09시 34분경 이미 약 52도 기울어져 복원력을 상실하였다. 123정은 세월호에 접근하여 선장 이준석과 일부 승무원을 구조하였고 09시 30분경부터 09시 45분경 사이에는 해양경찰 소속 헬기도 사고 현장에 도착하여 승객들을 구조하였다. 그런데 안내방송에 따라 배 안에서 기다리고 있던 승객들에게 퇴선 안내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123정의 승조원들도 세월호 승객에게 탈출하도록 안내하거나 퇴선을 유도하지 않았다. 10시 21분경까지 해경의 선박과 헬기 및 인근에 있던 어선 등이 모두 172명을 구조하였으나 승객 및 승무원 중 304명은 배 안에서 탈출하지 못하였고 이들은 모두 사망하거나 실종되었다. 당일 날씨가 맑고 파도가 잔잔하였으며 사고 물의 폐수 온도는 12.6도 정도였다. 123정 등 현장에 도착한 구조대가 승객들에게 퇴선 안내를 신속하게 하였다면 더 많은 승객을 구조하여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